은행나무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. 은행나무 추출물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아니실 수도 있겠지만 은행나무 추출물은요, 정말 좋은 효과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뭐 혈류 개선 효과도 있고요. 피부 건강에 물론 좋고요. 기관지 이런 데도 좋고 뇌 건강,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는 물질이에요. 그런 성분이에요. 그런 성분을 이 리커버리 크림에 꼭꼭 담아냈어요. 이름만 들어도 너무 좋지 않겠어요? 그런데 은행나무 추출물만 넣었을까요? 아니죠. 어떻게 그거 하나만 저희가 담아드렸겠습니까? 정말 믿을 수 있는 천연 원료를 꾹꾹 넣어드렸어요. 뭐가 들어갔을까요? 유칼립투스, 우리 정말 진정 효과로 좋은 유칼립투스 잎 성분 들어가 있고요. 페퍼민트. 페퍼민트는 다 아시죠? 박하인데요. 박하향이 싸하게 느껴지면서 그만큼 시원하게 해주는 성분이에요. 다음에 감초 추출물. 다음 식이섬유 유황, 멘톨, 라벤더 이런 것들이 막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. 뭐 인위적인 향 이런 게 아니고요. 은은한 라벤더 향 그리고 박하향까지 더해져서 굉장히 시원하고 청량감 있게 운동 전후, 뭐 일상생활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특장점이 뭐냐? 이따가 바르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수용성 젤이에요. 그냥 크림이 아니고 수용성 물과 친한 제형이라서 정말 물처럼 수분크림처럼 탱글탱글하게 촉촉하게 흡수가 촥 잘 되는 크림입니다. 다음에 청량감. 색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요. 우리 박하향 들어가 있고 말 그대로 쿨크림, 약간 쿨크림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시원하게 해주는 크림이에요. 그래서 청량감 있게 느껴지고요. 다음으로는 쿨링 효과, 무자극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분도 너무 착해서 실제로 정말 피부 예민하신 분들 발랐을 때도 트러블 안 나고 울긋불긋해지거나 가렵거나 이러지 않으셨다고 해요. 다음에 특허받은 성분. 특허받았습니다. 특허라는 건 아무에게나 주는 게 아니죠. 그만큼 기술력과 좋은 제품이라는 게 인정받았다는 거예요. 자.